왕농을 열고요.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돼요. 요거 거의 다 익었거든요. 요런 거는 한 3일 안으로 태어나요. 요런 거는 새카매 가지고 까맣게 됐잖아요. 요것도 보면은 한 3일이면 태어나요. 요것도 이렇게 넣어 놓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골 자유농부입니다. 예, 오늘은요, 변성왕대 유도 분봉 띄워놓은 거를, 지금 오늘 내검하면서 잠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게 있어서 하나 말씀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자, 왕대를 이제 변성왕대 유도하려고 이제 이렇게 띄워놨잖아요. 분봉을 두 장을 띄워놓고 예비장 하나 넣어줬어요. 그런데 자, 먹이도 좀 있고 이제 거의 다 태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종전에 있던 요 봉판들이 다 태어났죠. 거의 다 나왔죠. 이쪽에 조금만 있습니다. 조금 있고, 자, 우선은요, 띄워놓은 지 한참 되기 때문에 8일 만에 봐야 되는데 이틀 동안 비가 와가지고 못 봤어요. 지금 10일 만이에요. 그런데 10일 만이면 왕이 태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왕대 있었으면 왕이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왕이 있나 없나를 잘 보세요. 왕이 있나 없나를 잘 보고, 그 다음에 왕대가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좋은 게 달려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왕대가 있고 두 개짜리. 잘 왕대를 찾으셔야 돼. 여기 하나 둘 세 군데 있는 거 기억하시고, 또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왕대가 조그만 게 하나 있어요. 자, 요런 왕대들을 아깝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변성왕대 유도니까 좋은 왕대 이거 하나만 놔두고 다 띄어내 제거내 시켜야 되거든요. 8일 만에. 8일 만에 일주일 지나고 그 이튿날 8일 만에 다 띄어내야 돼요. 그런데 요런 건 아깝잖아요, 버리면. 그런데 요런 거를 어떻게 하냐면 잘 띄세요. 좀 넓게 넓게 이렇게 충격 안 가게, 상처 안 나게 잘 띄워 가지고요. 자, 이렇게 하면 잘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잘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띄어서요. 자, 요것도 하나만 놔두고 요것도 띄겠습니다.
요렇게 오려야 돼요. 오려내야 돼요. 넓게 요런 거는. 요거는 소강대가 다 여가지고 좀 그런데 이렇게 오려내서요. 좀 깊이 오려내야죠. 2개짜리입니다. 쌍둥이 왕대. 자, 이렇게 다 띄워놓고요. 또 아까 어디 있다 그래. 아, 여기도 있네요. 요거도 띄고요. 요 날카로운 칼날로 잘 좀 띄어야 됩니다. 요거는 옆에 봉판에 일벌들이 요게 이제 이렇게 죽어서 하얀 거고, 이건 상관없고요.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띄면 됩니다. 자, 이렇게 띄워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렇게 하나만 놔두고 요걸 안쪽으로 넣어줘야 돼요. 왕대 있는 거 안쪽으로요. 왕대 있는 걸 안쪽으로, 가쪽으로 넣지 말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요걸 어떻게 하냐면 지금 세 개를 띄었어요. 띄었는데 여기 쌍둥이 왕대 세 개를 띄었어요. 세 개를 이렇게 세 개를 띄었습니다. 띄었는데 쌍둥이 왕대 얘는 하나는 죽이고요. 이렇게 하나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안 되겠네요. 얘는 안 되겠네요. 얘는 안 되겠네요. 얘도 안 되고 뒤가 다 떨어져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버리고요. 자, 요거 두 개를 쓸 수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왕농을 준비하세요. 아, 신당이 되고 왕농을 준비해서 왕농을 열고, 왕농을 열고요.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돼요. 요거 거의 다 익었거든요. 요런 거는 한 3일 안으로 태어나요. 요런 거는 새카매 가지고 까맣게 됐잖아요. 요거도 보면은 한 3일이면 태어나요. 요거도 이렇게 넣어 놓으세요. 여기다 넣어 가지고요. 이렇게 넣어 가지고 요 벌통 옆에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통 옆에 넣어놓으면 돼요. 그리고 표시를 해놨다가 나중에 사용하시면 돼요. 왕 없는 데 갔다가 여기 태어나도 요 안에 신당이 있기 때문에 먹고 한 3일을 살거든요. 이틀까지는 넉넉하게 좋으니까, 예, 요렇게 보관을 하셨다가 나중에 왕이 없는데 태어났다가 왕이 죽을 수도 있어요. 태어났다 왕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 태어나면 거기다 풀어줘도 되고, 요걸 신당 여기 출입구를 열고 요걸 열고요. 거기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한 이틀 만에 얘들이 하루 만에 이틀 만에 여기 파고 나와서 저절로 흡수가 됩니다. 유입이 되죠. 이렇게 자연왕대입니다. 자연왕대를 아까우니까 써먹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봤습니다. 이상입니다.